안양시의 중심 안양중앙시장, 여러분의 시간을 책임질 실패 없는 맛집 best 5 바로 갈게요. 첫 번째는 뀨네또와 분식집입니다. 시장하면 떡볶이를 빼놓을 수 없는데 위치는 중앙성당 맞은편 3번 게이트로 들어와서 1분 정도 걸으시면 바로 나옵니다. 여기는 특이한 게 쌀떡도 아니고 밀떡도 아닌 판밀떡을 사용한다는데 그래서 그런가 떡 하나하나 길이가 제각각인데 떡이 진짜 쫄깃하고 양념도 잘 배서 진짜 맛있더라고요. 가게 안에서 먹을 수도 있는데 손님이 끊이질 않아 저는 포장했습니다. 순대는 바로바로 썰어주시고 내장도 진짜 많이 주시더라고요. 떡볶이 양도 많았습니다. 떡볶이 양념은 옛날 학교 앞 떡볶이 느낌이라 자극 없이 맵단짠 조합 제대로고 단호박으로 단맛을 내서 그런지 중독성이 좋더라고요. 순대는 기본 당면 순대인데 내장이 진짜 잡내 1도 없고 신선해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할머님이 직접 만드시는 가마솥 누룽지입니다. 위치는 안양중앙시장 4번 출구 들어와서 직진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집에서 아무리 만들어도 여기 할머니 손맛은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가 맛있어가지고. <laughs> 네.
음, 음,
먹었어요.
음.
<laughs>
한 사람만 주고 한 사람만 안 줘.
아, 괜찮아요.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네?
유튜브?
네, 맞아요. 유튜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짜 바삭바삭하고 고소한 폭발인데 씹을수록 단맛 나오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집에 포장해서 라면에 넣어 먹으면 그냥 끝납니다. 진짜 7,000원이 아깝지 않은 할머니 손맛이라 안양중앙시장 오시면 이건 그냥 챙겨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송일형 수제 어묵입니다. 진짜 시장 오면 빼놓을 수 없는 간식인데 여기는 주방부터 오픈형이라 신뢰가 가네요. 그냥 봐도 진짜 깨끗하더라고요. 여기 반찬용 어묵은 시금치, 치자, 고추, 마늘 등 재료가 다양하게 들어가서 맛이랑 영양 둘 다 잡았습니다. 저는 간식용으로 치즈 어묵이랑 깻잎 어묵 주문해봤고요. 진짜 기름짐 없이 담백하고 어묵향도 너무 좋았습니다. 네 번째는 랑 도너츠. 위치는 중앙성당 맞은편 3번 출구로 들어오면 바로 보이실 거예요. 여기 찹쌀 도넛이 3개 2,000원이고 찹쌀 꽈배기가 3개 2,000원이에요. 진짜 가성비 대박이라 그런지 손님 줄이 끊이질 않더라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언니 이쪽으로 이렇게. 언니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줄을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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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심지어 제 바로 앞 손님은 4만원어치 쓸어 가셨어요.
지금 2만 원이요. 이렇게 3만 원. 10,000원어치 더 드려요?
주방에서 이모님들이 도넛 반죽 바로 성형하셔가지고 바로바로 튀겨주시는데 그래서 그런지 찹쌀 도넛은 쫄깃하고 고소한데 개인적으로 팥이 안 들어간 게 너무 좋았습니다. 꽈배기는 평범한가 싶다가도 씹을수록 고소하더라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방앗간 커피입니다. 위치는 사무다깡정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 단호박 식혜가 진짜 대박이에요. 단호박 건더기도 많고 진짜 시원한데 엄청 달지도 않아서 좋더라고요. 시장 돌아다니다가 마시기 딱이에요. 그리고 깨소금 크림커피, 이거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극호예요. 커피는 엄청 진하게 달달하고 크림도 달달한데 위에 올라간 깨소금이 확실히 방앗간 깨라 그런지 고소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달아서 단 거 안 좋아하시면 좀 힘드실 수도 있긴 합니다. 이렇게 안양중앙시장 베스트 5 맛집들 소개해드렸는데요. 먹어보면 확실히 아, 여기 진짜 왜 줄 서는지 알겠다 싶더라고요. 솔직히 시장 위생은 흐린 눈으로 봐야 되는데 여기는 위생까지 좋아요. 위생 좋고 맛 좋고 가성비 좋은데 안 갈 이유가 있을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은 다음 영상도 또 보시게 된다면 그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